Little hope of finding. 요게 답이려나? 요렇게가 답이려나? 고품질의 미네랄의 원천을 찾아내는 희망이 없다. 고품질을 찾아낼 희망이 없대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이 those는 source가 되겠죠. 얘가 A니까 얘가 B인 거죠. 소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 이렇게 된 거죠. 아, 틀릴 뻔했다. 틀릴 뻔했다. 지구의 지각입니다. 지각. 정확한 용어를 제가 뭐 맨틀 이런 걸 잘 몰라가지고 그냥 지각이라고 할게요. 지구의 지각은 이게 thoroughly라고 하는 게 철저히라는 부사예요. 철저히, 철저히 조사, 아, 대박. 이렇게 주어 동사였구나. 그러니까 여기서 문장이 끝난 거라고. 끝난 거였어, 문장이. 그러면 철저히 조사돼야 되니까 ed가 붙어야 되네. 그렇게 물어본 거였구나. 이렇게. 그 다음에 바로 이쪽으로 갈게요. 이쪽이니까 여기부터죠. 아, 바다 자체가 금속 이온을 가지고 있대요. 하지만 추출하는 겁니다. 희귀금속을 seawater, 해수면에서 희귀금속을 추출하는 것은 out of question이 불가능한이라는 뜻이에요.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미세한 농도입니다. 농도가 너무 미세해요. 자, 다시 내용을 좀 살펴볼게요. 바닷속에 있는 암석이나 묻혀 있는 게 아니라 해수 바닷물 속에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바닷물 속에. 해수에서 희귀금속을 추출하는 것은 어려운 일인데 왜냐하면 미세한 농도 때문입니다. Because of가 답이겠네요. 절이 아니잖아요. 구잖아요. 예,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왔어요. 그렇죠? 3번 아니면 4번. 잠깐만요. 그냥 녹화를 안 해야 되겠다. 자꾸 꺼진다. 자, 이렇게 되겠고요. 미세한 농도는 make, 사역입니다. 오형식으로 갈게요. 그 과정입니다. 추출 과정이 되겠죠? 추출 과정을 에너지적인 관점에서 비싸게 만들어요. 아, 비용은 많이 드는데 에너지가 거의 없다라는 거죠. 들어오는 에너지가 거의 없다. 비용 대비해서 이런 정도로 보여지게 됩니다. 끝났고요. 이제 6입니다. 게다가 용해된, 얘는 과거 분사하겠죠. 양이 주어겠죠. 동사는 are이겠죠. 용해되어 있는 양은 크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바닷속의 동해 농도를 생각하는 것은 아, 틀렸어요. 아, 왜 틀렸냐면 이렇게 돼서 얘가 삽입절인가 봤더니 아니네. 그렇단 이야기는 considering부터 여기까지를 독립, 얘가 분사구문인데 독립분사구문인 거죠. 전치사처럼 번역을 해야 되겠네요. 고려해보면으로 바꿀게요. 고려해보면. 바닷속에 있는 동의 농도를 고려해보면 우리는 계산할 수 있습니다. 용해되어 있는 전체 양이, 물속에 용해되어 있는 전체 양이 누구와 일치한다고요? 비슷하다고요? 현재 광산의 생산량, 10년치 생산량과 일치한다라고 계산할 수 있습니다. 완전한데요, 문장? 접속사 that. 그래 정답이 3번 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문장이 완전하게 됩니다. 근데 뭐 이렇게 대안을 찾으려고 하는데 이거 의미 없다는 거죠. 의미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 이외에는 찾을 희망은 없다라고 하는 그냥 글이었던 거예요. 그냥 왜 없는지에 대한 이유만 몇 개 하고요. 심지어 우주를 미네랄의 원천으로 제시하고 있는데 에너지 비용, 지구를 떠나는, 즉 우주로 떠나는 에너지 비용이 거대한 장벽이 된다. 그러니까 너무 많다. 죽어 있는 거랑 동일하더라. 그리고 어떠한 광물도 포함하고 있지 않더라. 달이나 이런 곳엔 뭐 이런 정도예요.